근데 씨발 뭐 논문도 아니고 글 존나 길게 써가지고 철팬은 어떻게 어쩌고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뭐 씨. 반갑습니다. 오늘 철팬 안 눌러붙게 사용하는 방법 영상을 찍을 건데 좀 비속어가 난무할 수 있으니까 좀 심신이 미약하시거나 자녀분과 같이 보시거나 뭐 이러면 좀 많이 불편하시거든요. 그러니까 뒤로 가기 눌러주시면 됩니다. 자, 두 가지로 할 건데 하나는 냉장고에서 꺼낸 계란을 예열한 팬에다가 후라이를 할 거고요. 하나는 상온에 뒀던 계란을 예열 없이 조리를 할 거거든요. 아니 씨발 무슨 철팬이고 스댕이고 뭐 알루미늄이고 다 똑같거든요. 뭐 어떤 제품이 뭐 어쩌고 아 개코고 그냥 그냥 온도 그것만 좀 맞춰주면 되거든요. 뭐 개뿔 다 어렵게 해놔가지고 제가 또 쉽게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만 하시면 됩니다. 이거 흰색이 냉장, 엠마 상온입니다. 상온은 쇼벨팬에다가 할 거고요. 냉장은 요거 아이언팬 주니어에다가 할 겁니다. 이거 코팅 돼 있는 팬 제외하고는 쓰는 거 다 똑같습니다. 코팅은 안 눌러붙게 코팅을 해놓은 거고 시즈닝 지랄이고 뭐 그냥 기름 좀 두르고 해. 조금만 두르면 돼. 조금만. 많이 두를 필요도 없어. 계란을 그냥 올려줍니다. 이렇게. 그러고 자, 불을 붙이고 이제 이렇게 올려놓고 후라이 될 때까지 기다리시면 됩니다. 불, 불 섰지? 요러면 돼요. 요러면 되고, 하나는 불 켜놓고 예열을 좀 할게요. 살짝 뜨거워진다. 자, 기름 둘러. 기름이 미끄럼틀 타듯이 막 이렇게 돌죠. 이러면 예열 끝난 거라. 뭐 우리 제품이 특별하게 좀 뭐 열이 좀 빨리 받긴 해. 왜냐면 이거 소재가 국산 저 어디고 저 대기업 거거든요. 그래갖고 그렇고 어, 야 되고 있지요. 야도 자, 냉장고에서 꺼낸 거 예열된 팬에 자 후라이를 하는 거래요. 이게 공식인데 볶음은 강불에 구이는 중약불입니다. 이거는 어떤 제품을 쓰셔도 동일해요. 요거 예열된 팬에다가 한 거 스무스하지요? 된다니까. 뭐 복잡스럽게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런 거 그냥 쌩 까시고 해. 요래 하시면 돼요. 요래 하시면 되고, 예열 안 된 거 얘가 지금 지금 알코올이 아 씨발 얘네 거는 불이 안 돼. 얘기는 입맛 됐으니까 한번 빼고 이쪽으로 옮길게요.
계란 아까 난잡하게 해놔가지고 한쪽으로 모아줄게요. 철이나 스댕이나 뭐 알루미늄이나 쓰실 때 중요한 건 뭐냐면 예, 온도입니다. 상온에 뒀다가 예열 안 하고 그냥 쓰시든가, 아니면 그냥 예열하시고 냉장고에서 꺼낸 거는 바로 예열하시고 쓰시든가, 그냥 그 차이거든요. 그러니까 고기 같은 거 구우실 때도 똑같은 게 뭐냐면 얘 잘 미끌리잖아요. 고기 같은 것도 보십시오. 고기 같은 것도 뭐냐면은 그냥 저 뭐고 고기를 상온에 뒀다가 그 요리사들 하는 것처럼 이제 키친타올로 물기 제거하고 그런 식으로 그냥 쓰면 됩니다. 근데 씨발 막 논문도 아니고 글 존나 길게 써가지고 철팬은 어떻게 어쩌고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뭐 씨 말 많은데 그냥 쓰시면 됩니다. 중요한 거는 예열을 하고 쓰시든가 상온에 꺼내놨다가 요리를 하시든가 그냥 그것만 지키면 돼요. 그리고 구이 하실 때 굳이 구이용으로 쓰는 거는 시즈닝하고 뭐 자시고 막 이럴 필요도 없습니다. 아시겠죠? 그냥 쓰시면 됩니다. 아, 이게 뭐 무슨 이게 뭐냐, 이게 뭐 어렵습니까 이게. 자, 다 됐고요. 나는 이제 한 줄을, 아이고야 씨. 아, 좋아. 자, 아, 씨발.